안녕하세요. Edutainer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NOVA 분산 분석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T-test에 대해 학습했습니다. 잠깐 복습하면 T-test는 두 개 집단의 평균 동일성을 T분포와 p-value를 사용하여 검증하는 통계적 분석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T-test는 3개 이상의 집단에 대한 평균의 분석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ANOVA를 사용합니다. 즉 ANOVA는 3개 이상의 집단에 대한 평균 비교가 가능합니다. 조금 후 사례에 나오겠지만 연령대별 SNS 사용 시간에 대한 분석을 한다고 할 때 T-test는 두 개의 집단, 30대 이하, 30대 초과 이런 식으로 두 개로 나누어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ANOVA의 경우는 10대, 20대, 30대 이런 식으로 여러 세대로 구분하여 분석할 수 있습니다. 아래의 표는 two-sample t-test와 ANOVA를 비교한 것입니다. 남녀별 SNS 사용 시간의 평균을 비교한다고 할 때 T-test와 ANOVA 둘 다 가능합니다. 이미 T-test 편에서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연령대별로 비교하는 경우 T-test는 부분적으로 가능하고 ANOVA는 제한 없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성별, 연령대별로 SNS 사용 시간을 비교하고자 하는 경우 T-test는 분석이 불가능한 반면 ANOVA는 이원 배치 분산 분석으로 비교가 가능합니다. T-test가 가능한 것은 분산 분석으로도 가능하고 T-test로는 불가능한 분석을 분산 분석은 해낼 수 있습니다. 해서 분산 분석을 T-test의 확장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둘을 모델 측면에서 조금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석 방법의 공통점은 규모 가설이 같다는 겁니다. 즉, 모든 그룹의 평균은 같다 입니다. 단, T-test는 두 개의 그룹이죠. 그리고 대립가설 H1이 not H0, 규모 가설이 아니다 라는 것도 같습니다. 그런데 해석이 조금 다르죠. T-test는 두 개 그룹의 평균이 다르다가 되고 분산 분석은 모든 그룹의 평균이 같다는 것은 아니다. 즉, 하나 혹은 둘 이상의 평균이 다르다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모델의 차원으로 보면 T-test는 X변수, 즉 팩터 또는 독립변수가 하나인데 반해 ANOVA는 하나일 수도 있고 여러 개일 수도 있습니다.
X 변수가 하나면 one-way ANOVA, 두 개면 two-way ANOVA 이런 식으로 부릅니다. 또한 독립변수의 레벨도 두 개 이상으로 제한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ANOVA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NOVA 분산 분석은 영어로 Analysis of Variance입니다. 이는 분산을 분석한다는 뜻이 되는데, 여기서 목적이 분산을 분석하는 것은 아니고 분산을 분석해서 평균이 같은지 다른지를 파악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분산 분석의 가설을 보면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귀무가설은 모든 그룹의 평균이 같다가 되고, 대립가설은 평균이 다른 그룹이 한 개 이상 있다가 됩니다. 그렇다면 평균이 다 같냐 아니냐의 여부를 분산을 분석하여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까요? 고맙게도 통계학자들이 고민하고 연구해서 이러한 분산 분석 방법이 나오게 된 것이죠. Variance, 분산이란 무엇인가요? 분산은 정의하길 편차 제곱의 평균이며, 편차 제곱의 평균은 편차 제곱의 합을 편차 제곱의 개수로 나눠서 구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편차 제곱의 평균에 자유도 n-1을 곱하면 편차 제곱의 합이 되고, 이는 변동량을 의미합니다. 이 변동량은 편차가 클수록, 편차의 개수가 많을수록 커집니다. 자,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A, B, C 세 개의 그룹이 있고 이들은 각자의 평균을 중심으로 정규 분포하는 모습입니다. 그림은 각 그룹의 평균이 다른 것으로 나와 있는데, 이는 각 그룹을 구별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만약 모든 그룹의 모평균이 동일하다면 어떻게 될까요? 각 그룹에서 샘플을 추출했다고 할 때 각 그룹의 평균과 총평균의 차이값은 크지 않을 겁니다. 또한 각 그룹 간 표본 평균값의 차이가 크지 않을 겁니다. 이를 다르게 말하면 그룹 간의 변동이 작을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런 특징을 분산 분석에서 이용하는 겁니다. 변동량을 의미하는 제곱합은 수학적으로 분해가 될 수 있는데, 전체 변동을 그룹 내 변동과 그룹 간 변동으로 나눌 수 있다는 겁니다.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그림으로 개념을 알아보겠습니다. 전체 집단이 그룹 A, 그룹 B, 그리고 그룹 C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전체 변동을 구하면 SST, Sum of Square Total이 되며, 이는 전체 그룹에서 전체 평균을 중심으로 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전체 총 변동량은 분해하게 되면 A그룹 내의 변동, B그룹 내의 변동, C그룹 내의 변동과 같은 그룹 내 변동, 그리고 그룹과 그룹과의 변동, SSTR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정리하면 총 변동은 그룹 간의 변동과 그룹 내 변동으로 분해가 되며, 총 변동이 일정하다는 전제하에 그룹 간 변동이 크면 그룹 내 변동이 작아지고, 그룹 간 변동이 작으면 그룹 내 변동이 커지게 됩니다. 참고로 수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각 관측치의 편차는 yij 빼기 ybar입니다. 이것에 각 그룹의 평균 yi bar를 추가하면 그룹 내 편차와 그룹 간 편차로 분리가 되고, 이후 이것을 제곱하면 제곱합이 됩니다. SST, Sum of Square Total, 총 변동량은 Sum of Square Error, 그리고 Sum of Square Treatment로 분리됩니다. SSE는 잔차 제곱합으로 집단 내에서 집단 내 평균과의 편차 제곱의 합이 됩니다. K개의 집단이 있으니 K개를 다 더합니다. SSTR은 요인 제곱합으로 집단 간의 변동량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각 집단의 평균과 전체 평균과의 편차 제곱을 집단의 개수만큼 가중하여 더해줍니다. 각 제곱합의 자유도도 분해가 되는데, 총 변동 SST가 n-1, SSE가 n-k, 그리고 SSTR이 k-1이 나옵니다. 그리고 제곱합을 자유도로 나누게 되면 분산의 개념과 유사한 mean squares, 평균 제곱이 됩니다. 나중에 이 mean squares의 비율을 가지고 F분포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룹 간 변동 MSTR과 그룹 내 변동 MSE의 비율로 분산 분석의 통계량 F값이 나오게 됩니다. 이는 왜냐하면 모든 그룹의 분산도 같다는 가정하에서 전제조건이죠. 분산 분석을 사용하게 되는데, 분산 분석의 귀무가설 H0가 맞다면, 즉 모든 그룹의 평균이 같다면 이 비율값이 F분포를 따르기 때문입니다.
수식을 보면 그룹 간의 변동이 분자에, 그룹 내의 변동이 분모에 있고 각 변동량을 평균의 개념으로 각 자유도로 나눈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귀무가설이 맞다면 F값의 분자에 해당하는 그룹 간 변동값이 매우 작아집니다. 반대로 귀무가설이 틀려서, 즉 그룹 간의 treatment 간의 변동이 크다고 하면 F값이 커지게 되고 귀무가설을 지지하는 p-value가 작아지는 원리입니다. T-test와 마찬가지로 p-value가 유의수준 알파보다 작아지면 H0 귀무가설을 기각하게 됩니다. 이 내용을 표로 정리하면 분산 분석표 ANOVA 테이블이 됩니다. 행으로는 요인, 잔차, 합계가 나오고 열로는 제곱합, 자유도, 평균 제곱, 그리고 F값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K는 요인의 레벨 개수 혹은 그룹의 수가 되고 N은 전체 관측치 수가 됩니다. 이 테이블은 저도 손으로 작성해 본 기억이 있는데 아마도 기초통계학 시험에서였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테이블 형식으로 만들면 계산이 일목요연해집니다. 그런데 브라이틱스나 통계솔루션은 바로 위 테이블을 계산해주니 테이블을 작성할 필요는 없고 읽을 줄만 알면 됩니다. 참고로 요인이 하나인 분산 분석의 경우를 일원 분산 분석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일원이란 원인이 되는 요소, factor가 하나라는 뜻입니다. 하여 일원 배치, one way가 되는 겁니다. 그룹이 1, 2, 3 혹은 일반화하여 K까지 있다고 하고 각 그룹의 샘플을 N1, N2, NK개를 뽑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각 그룹의 평균은 Y1 bar, Y2 bar 이렇게 되고 전체 평균은 Y바가 됩니다. 이는 각 그룹의 평균을 가중평균한 것과 같습니다. 분산 분석을 위해서는 각 그룹의 분산이 동일하다는 가정이 필요합니다. 해서 분산 분석을 수행하기 전에 Bartlett test를 통해서 등 분산성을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분산이 만약 다르다면 다른 고도화된 non-parametric 통계 기법을 사용하면 됩니다. 다음은 일원 분석, 이원 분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관측치에 영향을 주는 원인을 독립변수라 할 수 있는데 이 변수가 하나면 일원, 두 개면 이원 분석이라고 합니다. 즉 그룹이 구분되는 변수의 수가 하나면 일원, 두 개면 이원, 여러 개면 다원 분석이 되는 겁니다.
요인을 몇 개로 선택하느냐는 분석 방법에 따라 결정이 되는데, 예를 들어 물류 창고의 일별 출고량에 대한 비교를 할 때 요일만 한 개 변수로 고려하면 one-way가 되고, 요일과 창고 크기 두 개 변수를 고려하면 two-way가 됩니다. 또한 이 두 변수에 날씨까지 추가로 고려한다면 three-way가 되는 겁니다. 다원 분석을 하면 교호작용이라고 하는 두 변수의 상호작용도 검정이 가능합니다. ANOVA 귀무가설은 모든 그룹의 평균이 같다 이고, 대립가설은 한 개 이상의 그룹의 평균이 다르다가 되므로 대립가설이 채택된 이후에는 어떤 그룹의 평균이 같고 어떤 그룹이 다른지를 다중비교, multiple comparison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이를 위한 방법을 수학자들이 연구했고 각자의 이름으로 방법이 개발되었습니다. 표를 보시면 던칸, 투키, 셰페의 방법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셋 중에서 던칸 테스트가 가장 민감하고 투키가 중간 정도, 그리고 셰페가 가장 둔감합니다. 우리 브라이틱스에는 많이 사용되는 던칸과 투키가 pre-built 함수로 제공되고 있으며, 셰페의 경우는 파이썬 스크립트 함수를 이용하면 됩니다. 실습입니다. 문제 보겠습니다. 광고 대행사가 연령대별 SNS 사용 시간에 대한 데이터를 분석하여 타겟 마케팅을 하려고 합니다. 동영상을 정지하고 문제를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요약하면 1번에서 Bartlett test를 통해 분산 분석의 전제 조건인 등분산성에 대한 검증을 하고, 2번에서는 ANOVA 함수를 통해 연령대별 SNS 사용 시간에 대한 분산 분석을 실시합니다. 마지막 3번에서는 분산 분석의 사후 검정으로 Tukey range test를 수행하고 이를 바탕으로 평균이 같은 연령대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실습은 브라이틱스 tutorial에 있는 EDA, ANOVA와 사후 검정, SNS Usage Time입니다. 모델과 데이터를 다운로드 하시고 브라이틱스에 업로드하여 실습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실습 진행합니다.
Load data 보도록 하겠습니다.
Load data에서는 SNS usage time 데이터를 불러왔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Age group이 있고요. 그리고 rank, use time이 있습니다. use time을 데이터로 쓰고 age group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30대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여기 show rows를 바꿔주면 다 보이겠죠. 그래서 10대, 20대 이렇게 쭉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0대 under, 20대, 30대 나와 있습니다. Box plot을 보니까요. 여기 3, 4, 50대가 비슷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10대하고 20대는 많이 차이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평균에 다 같냐 다르냐 할 때는 평균은 다르다고 나올 것 같아요. 자, 이것을 ANOVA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box plot에서 이 range를 보니까 1, 4분위수, 3, 4분위수 이렇게 되는데 아마도 분산은 좀 비슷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 데이터를 가지고 Bartlett test를 실행합니다. 자, Bartlett test는 use time을 가지고 factor를 age group으로 해서 분산이 같냐 다르냐를 보는 거죠. 자, H0 보니까 K개 population variance가 같냐 이거죠. 그리고 H1은 .H0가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p-value죠. P-value를 보니까 0.080이 나와서 아슬아슬하게 H0를 채택하게 됩니다. 자, 등분산성이 있기 때문에 ANOVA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one-way ANOVA를 실시했습니다. Response time으로 use time을 놓고 그 다음에 factor는 age group으로 잡았습니다. 자, 결과를 보겠습니다. 자, 모델에서 box plot을 그려줬고요. 그 다음에 ANOVA 테이블이 나와 있습니다. Age group residual 잔차죠. 자, DF, Degree of Freedom이 6개의 factor level이 있으니까 5가 되겠네요. 그리고 Sum of Square, Mean Square, 그리고 F 값이 엄청 크네요. 1505네. 예. 그리고 p-value는 거의 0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레벨 간에, age group 간의 평균은 다 같은 게 아니다. 자, H0를 기각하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사후 검정으로 Tukey range test를 실시했습니다. 자, 어떤 연령이 비슷하고 다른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box plot으로도 볼 수 있는 거였죠. Box plot으로도 대충 비교를 해보면은요. 자, 박스가 하나밖에 안 나와서 왜 그러지 봤더니 밑에 show rows를 안 바꿨네요. 바꿔주면 나오죠. 자, box plot에서도 나오지만 아마도 여기 두 개가 거의 비슷해 보이네요. 뮤가. 그리고 나머지들은 좀 차이가 있어 보이고. 자, 이런 식으로 그 데이터들은 시각적인 분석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게 수치적으로 증명된 건 아니죠. 자, 그래서 Tukey range test를 통해서 한번 실시해 봤습니다. 자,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자, 10대부터 20대까지 쭉, 50대까지 쭉 나왔죠? 그리고 mean difference를 평균의 차이값들을 그룹 간에, 이 두 그룹 간에 구했고요. 그 다음에 lower bound, upper bound를 구해서 이 안에 0이 있으면은 이제 같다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이거 차이가 있고, 그리고 reject, reject 하다가 맨 뒤에 여기 false가 하나 나옵니다. 자, 보니까 40대하고 50대는 여기 mean difference가 되게 작죠. 그래서 여기서는 40대, 50대는 같은 걸로 볼 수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1번에서 Bartlett test를 수행했고 p-value는 0.05보다 약간 큰 0.08이 나왔습니다. 하여 등분산을 주장하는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못하며 등분산성을 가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분산 분석의 사용에 문제가 없습니다. 2번에서 ANOVA 분석의 귀무가설은 연령대별 SNS 사용 시간이 동일하여 차이가 없다는 것이고, 분석 결과 p-value는 0에 근사하여 귀무가설을 기각합니다. 즉, 연령대별 SNS 사용 시간이 모두 동일하지는 않다가 됩니다. 3번에서 사후 검정으로 Tukey's range test를 통해 다중비교를 수행했습니다. 수행 결과 40대와 50대가 이 둘만 평균이 같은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다음은 퀴즈입니다. 문제를 잘 읽어보시고 퀴즈를 직접 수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데이터는 오픈스튜디오 카페에 있습니다. 오프라인에서는 15분 드립니다.
자, 퀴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oad data입니다. 자, 데이터를 불러왔고요. 데이터는 1841개가 있네요. Show rows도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3만으로 바꾸면 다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퀴즈에 나와 있는 대로 필터링을 하겠습니다. 필터는 이렇게 합니다. 자, 카테고리가 Book and Reference, Sports, Communication을 가지고 필터를 합니다. 자, run해서 이렇게 3개 필터 했더니요. 1002개가 나왔습니다. 두 개가 빠졌네요. 이렇게 하면 두 개가 나올 겁니다. 자, 나왔고요. Statistic Summary 함수로 rating에 대해서 null count가 몇 개인지 확인해 봤습니다. 이 null count를 체크하면 되죠. 자, 그래서 177개가 null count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rating이 적혀 있지 않은 null count 얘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delete missing data 함수를 써서 이 null 데이터 항목들을 제외를 합니다. delete row 하고 run을 해주니까 1002개의 데이터 row가 825개의 데이터 row로 변경됐습니다. 자, 이거 뭐 price가 null인 거고요. Rating이 null인 걸 뺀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동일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자, Bartlett test 언제 쓰나요? 등분산성을 확인할 때 씁니다. 보겠습니다. Rating에 대해서 factor level을 카테고리로 잡아서 run을 했습니다. 자, p-value를 구했네요. 0.99, 엄청 큰 값이 나왔네요. 그래서 카테고리별로 이 rating 값의 분산의 차이가 없다. 등분산성을 가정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one-way ANOVA를 시행했습니다. 이 factor, 카테고리별로 이 rating에 대한 평균 점수가 같은지 다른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자, 오른쪽에 box plot을 그렸네요. 자, 이게 평균 값들이 있는데 조금 달라 보이죠? 이렇게 내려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ANOVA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예상대로 그렇습니다. F값이 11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p-value는 1.74에 끝에 마이너스 0.5, 굉장히 작은 값이 나온 거죠. 2에 마이너스 0.5가 나와서 굉장히 작은 p-value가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귀무가설이 기각이 되고 이 rating은 카테고리별로 평균값에 차이가 있다는 것으로 결론 낼 수 있습니다. 유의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사후 검정으로 Tukey range test를 실시했습니다. 그룹별로 이렇게 짝을 지었고요. 그룹이 3개니까 3 combination 2 이렇게 조합이 나오죠. 그래서 3개가 나왔고요. 자, 보니까 reject, reject, 그리고 reject 못함, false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과 스포츠는 평균이 다르다고 할 수 없다고, 좀 같다고 봐야 된다고 나온 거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comparison, multiple comparison 보니까요. 여기 book and reference가 있고 여기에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스포츠, 이 둘은 좀 다르다고 할 수 없고 얘는 확연히 다르고, 그래서 전체 ANOVA 테스트 할 때는 H0를 reject 하게 되는데 이 둘은 좀 같은 것으로, range test 하니까 이 둘은 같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퀴즈 정리하겠습니다. 모델은 data flow에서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필터링을 해서 3개의 카테고리만 뽑아냈고 statistic summary 함수에서 null count를 집계하니 177개가 나왔습니다. 사전 검정으로 등분산성을 Bartlett test로 수행했고 수행 결과 등분산성이 확인되었습니다. ANOVA 분산 분석으로 범주별로 rating 점수가 같은지 아닌지를 검증하였고 검정 통계량 F값은 11 정도로 크게 나왔고 p-value는 0.01보다 작게 나와 rating 점수가 같을 것이라는 귀무가설이 기각되었습니다. 다르다는 거죠. 분산 분석의 결과 모든 평균이 동일하지는 않다, 이렇게 결과가 나왔고 Tukey's range test를 통한 다중 비교에서 커뮤니케이션과 스포츠 카테고리의 rating 평균이 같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답안을 정리하면 다음 장표와 같습니다.
이상으로 분산분석에 대한 강의를 마칩니다.